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여러분들 이 연휴 동안에 아, 지금이 삼월 삼일이고 여러분들 개장하면 우리는 삼월 사일을 맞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전날 미증시 마감이 반등으로 마감했어요. 이 퍼센트대. 그러니까 낙폭을 보였던 것만큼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지금 휴장이라 지금 미반영된 부분들이 개장하고 개장하고 삼월 사일에 이제 반영이 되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계좌에 지켜보시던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낙폭이 깊게 떨어졌잖아요. 다시 한번 더 제자리 추세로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 아, 오히려 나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주가가 올랐더라. 그런 애들 바닥에서 눌렸을 때 줍줍해가지고 결국에 요걸로 반등 추세 다시 타게끔 하는 전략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 부분이 일단은 휴일 동안 여러분들이 개장 이전에 어떤 흐름세로 주말 동안의 움직임이 나왔는가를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 오늘 이 휴젤 보도록 할 건데, 자, 휴젤을 그 이전에 영상을 찍어 드렸었던 것만큼 회복 탄력성이 깊었어요. 그래서 휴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차트 먼저 봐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요 휴젤에 대한 모멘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젤 지금 차트부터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기에 이 쌍봉 구간을 막고 지금 추세가 이탈한 것 아닌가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이탈이 나오고 그 아래의 이평선에서 눌림폭을 주게 된다면은 이게 오히려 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회복을 보일 것 같아요. 회복세를 보이게 된다면은 자, 이 가격에서 추가 돌파가 나왔을 때 전봉을 뚫어낸, 뚫어낸 강력한 힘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뚫어내고 나서 지지에서 결국 더 신고가로 날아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충분히 주봉상에서 보았을 때 우리가 지금 단기적인 이 부분만 보잖아요. 십일월에 고점만 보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형성한 고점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가격은 이미 충분히 돌파를 했고 돌파를 진작해주고 이 자리에서 눌림과 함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결국에 힘 동력은 더 크게 받아줄 수가 있겠고요. 갑자기 급등세를 보여주고 이탈이 나온 것이 아니라서 이격들이 지금 보면은 요렇게 이십 주선, 이십 주선 라인에서 거의 다 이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면서 따라 붙고 있기 때문에 단기선이 이탈이 나온다고 해도 이십 주선의 흐름을 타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보는 이 투자자들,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세들 붙어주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특히나 이 연기금에서 매집이 크게 도드라지게 들어오고 있는 거, 연기금들은 매집 한번 들어오면은 길게 계속해서 어, 매집 들어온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에 외국인 매수세까지 붙었기 때문에 지금 휴젤은 지금 고점이 아니라 오히려 눌렀을 때, 시장이 빠졌을 때 쌍끌이 매집이 들어온 것처럼 요거는 가격이 저렴해질수록 주가가 빠질수록 너무나도 매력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휴젤이 중국 소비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삼월 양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게 되어 칠백조 규모의 중국 부양책에 수혜를 받아줄 수 있고 오월에 한한령 해제 이슈도 받아줄 수 있고 워낙에 중국에서 지금 매출이라던가 성장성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도 같이 받아가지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자, 지금 월봉상에서도 보시게 된다면은 이미 같은 라인 움직임이긴 한데 정확하게 지지를 받쳐주는 때 라인이 확인이 됐죠. 최근에 이렇게 한 육 개월 정도 넘게 한 팔 개월 동안에 형성했던 저점 라인대가 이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십삼만 오천 원대가 이번에도 지지를 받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박스를 형성했었던 이십칠만 칠천 원대, 이십칠만 칠천 원도 확실하게 돌파 자리매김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십칠만 칠천 원을 뭐로 보면 된다? 지지로 보면 된다. 지지로 보시면 되고 삼월 캔들은 여기서 출발이 되겠죠? 그럼 뭐예요? 추세는 이미 만들어진, 만들어진 상황에서 출발이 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시세들이 언제부터? 이월 중순 말일로부터 삼월, 사월 쭉쭉쭉쭉 시세 뽑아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어, 다른 급등주랑 다르게 휴젤 같은 종목은요, 차트상에서는 추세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럼 뭘 봐야 된다면은 바로 이 모멘텀. 휴젤의 차트는 결국 뭐다? 추세가 이미 본격적으로 시작이 삼월부터 이뤄질 것이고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는데 삼월부터는 조금 더 강한 돌파 시세의 탄력을 받아서 우상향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 자, 모멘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티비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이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이월 초쯤 십삼 일 전, 이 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날짜 나오죠? 이 주 전, 이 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이 주 전에 영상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이월 십일일자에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갔고 현재도 삼만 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십삼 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어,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삼천칠백칠십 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이월 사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이월 사일에 종가가 만 삼천칠백칠십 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이월 사일 두 시 이십육 분에 찍어서 만 사천백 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자 종가 기준 만 사천백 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이월 십삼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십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이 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삼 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삼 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시킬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이 차 파동과 삼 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삼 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십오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 이 차 파동 먹고 나서 삼 차 파동 초입에서 또 십오 퍼센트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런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십오 퍼센트 먹고 올라올 때 또 십오 퍼센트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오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이어서 모멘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휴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시장의 확대성이 점점 더 나오고 있어요. 일단 보톡스 관련주이고 이 보툴리눔 톡신의 시장 점유율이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거든요. 중국 정부가 뭐 경기 부양 정책 있겠지만 뭐 불법 시술도 방지를 하고 일 인 일 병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서 어, 수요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월, 바로 올해 이월까지 중국 수출이 백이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중국은 워낙에 이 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크게 터져 나오고 있고, 지금까지 주가가 그러면 미친 듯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자, 왜 미친 듯이 상승을 못했냐? 이제 미국 진출이 조금 지연이 됐죠. 지연. 예식이, 어, 우리가 예측한 기간보다 그 레티보가 지연이 되니까 일시적으로 눌림이 발생을 했는데 이 분기 내에 공식으로 출시를 한다라고 했고, 그럼 미국 시장도 먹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에다가 이미 캐나다 발로 이걸 딛고 초석을 다졌기 때문에 어, 이 이 분기에는 공식적으로, 어, 큰 문제 없이 그대로 출시가 될 예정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국내에서는 보톡스 일 위, 국내 일 위, 그리고 뭐 미국, 중국, 유럽 뭐 요런 쪽에다가도 다 진출이 되고 있고, 차세대 보톡스까지 추가적으로 개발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내년에 임상 삼 상에 이제 추가적으로 완료될 예정이 있고요. 임상 삼 상, 삼 상 예정도 있고, 이거는 이형 보톡스예요. 그러면은 효과가 좀 빠르거든요. 빠르다. 자, 왜냐하면은 이 보톡스가 효과가 나기까지 그래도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소요되던 게 이십사 시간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이, 사 주가 걸리는 애가 이십사 시간. 그러면은 오히려 빠르게 미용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수요가 더 많이 생기게 되겠죠. 그만큼 그 기간, 효과 기간은 짧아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요? 오히려 주기가 짧아져서 오히려 수요가 더 증가. 기존 고객한테만 간다 하더라도 수요가 더 증가가 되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까지 이 미국, 미국 진출이 지연이 됐던 것들을 결국에 이 분기에는 그걸 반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 일 분기일 때가 그래도 그나마 반영이 본격적으로 되기 전인 저점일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은 본격 출시 이전부터 해가지고 스물스물 반등이 나올 건데, 그런 움직임으로 지금 기관과 외인이 미친 듯한 매집을 보여주고 있는 것에 이 분기에 자연스럽게 출시 예정 이슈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내년 임상의 삼 상, 삼상에 대한 새로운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상향을 보일 수 있다. 자, 여기에다가 삼월 그리고 오월 중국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중국의 매출 성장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수혜 같이 받아주면서 동시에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움직임이 나와줄 거다. 그래서 삼월부터는 오히려 더 반등세가 강하고, 일단은 지금 지지 라인이 이십칠만 팔천 원, 이십칠만 팔천 원에서 지지라인 잡아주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고, 워낙에 한 호가가 지금 삼십만 원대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단타로 보시기보다는 오히려 눌린 구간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좀 줍줍하면서 모아가서 우상향을 보였을 때 뭐 시장의 경기 민감을 타는 애들도 아니고 뭐 중국에 대한 실적 그리고 미국에 대한 시장 파이도 커지게 되는 만큼 이 개별적인 성장주, 과거에 뭐 오스템 임플란트, 어, 진짜 미친 듯이 시장이 빠그라져도 올라갔었던 그런 애들과 같은 류로 봐주시면은 좋겠습니다. 휴젤에 대해서는 이 낮은 가격에서 줍줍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분할로 쪼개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되고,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때 영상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미리 꼭 한 번씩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조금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이 계좌를 뭐 나중에 이 휴젤을 사고 싶어도 이 마련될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근데 기존에 물린 것들을 해소를 하고 넘어가게 되면은 부담이 훨씬 줄 거기 때문에 단기 스윙주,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 스윙주로 여러분들이 해칭을 하셔서 기존에 묶여 있었던 내 현금, 현금에 대한 탈출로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아서 들어갈 종목 상당히 많으니까요. 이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리겠고, 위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